혹시 지금 소액결제현금화를 알아보고 계신가요? 갑자기 현금이 필요한데 대출은 막히고 카드도 못 쓰는 상황이라면 휴대폰 소액결제를 활용한 현금화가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 누구나 가능한 건 아니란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결제현금화가 가능한 사람과 불가능한 사람의 조건을 명확하게 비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통신사 소액결제 또는 정보이용료가 가능한 상태여야 합니다. 둘째, 한도 내에서 결제 여유가 있는 분. 셋째, 요금 미납 없이 정상적인 통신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분. 이 조건을 충족하면 대부분 문제없이 당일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소액결제현금화가 불가능한 경우는 첫째, 명의자가 미성년자 또는 법인폰인 경우. 둘째, 소액결제 차단 또는 정보이용료 차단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 셋째, 요금 미납으로 통신 상태가 정지된 경우. 넷째, 결제 한도가 모두 소진되거나 영원 상태인 경우. 이런 경우엔 먼저 한도 복구 또는 미납 정리부터 진행해야 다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 또는 전화 상담을 통해 현재 결제 가능 금액, 한도 여부, 진행 가능 여부까지 일 분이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직장, 소득, 신용등급은 전혀 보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휴대폰만 있으면 빠르게 당일 현금화도 가능합니다. 가능한 조건과 불가능한 조건을 정확히 확인하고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진행 시간은 빠르면 십 분 내외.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다는 게 핵심이죠.